우리가 사는 이 세상, 변화의 속도는 예상을 초월합니다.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 혁신의 길을 걷기 위해 다양한 스마트 측정 시스템이 우리 일상에 스며들었습니다. 고요한 밤, 가정의 불빛 아래 스마트 미터가 정확한 데이터를 전송하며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스마트 그리드의 발자취. 그 중심에서 로보에셋 그리드가 빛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단순한 기후변화 문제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환경 파괴와 그로 인한 사회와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먼저 해수면의 상승은 저지대 해안도시와 마을을 위협합니다. 침수 위험으로 직면한 이들 지역에서는 대규모 인구 이주가 시작되었고, 이로 인해 그 지역의 사회 구조와 안정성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연재해의 빈도 증가와 기후의 불안정화는 농작물의 생산량을 크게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식량 가격은 상승하고 심각한 식량 위기가 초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도 온난화의 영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인프라의 파괴와 경제활동의 중단은 특히 빈곤층에게 큰 타격을 줍니다. 이러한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스마트 그리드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가능한 내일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로보에셋 그리드가 해야 할 임무입니다. 우리의 핵심 기술인 스마트 미터 시스템은 에너지 관리의 혁신을 추구하며 원격 데이터 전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미래의 스마트 시티 구축에 기여하고 사물인터넷의 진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로보에셋 그리드는 기존 스마트 미터 시스템의 문제점들을 극복하여 더욱 효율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스마트 미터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기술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제조, 생산, 유통 분야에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며 그 과정에서 세계 각지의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스마트 수도 미터기를 시작으로 전기와 가스 분야의 스마트 미터를 제조, 생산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영업망 확대와 함께 다양한 기관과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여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로보에셋 그리드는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파트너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혁신을 시작해보세요.
로보에셋그리드는 이러한 기존 스마트 미터의 문제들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 부정 사용을 불가능케 하는 혁신적인 스마트 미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외부 자석의 영향을 받지 않는 독특한 구조, 단순화된 디자인으로 고장률 감소, 물의 역방향 흐름도 섬세하게 감지하며 국제규격의 정밀도를 달성하였습니다. 우리의 스마트 광센서 수도미터기는 세계 최초로 블레이드형 광센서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부정 사용은 기본적으로 방지되었으며 품질 향상으로 에이에스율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우리는 국내 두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 유럽, 중국과 인도의 특허를 등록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전세계 가계 스마트 미터와 관련한 다양한 기술 특허들을 끊임없이 개발하여 지속적으로 출원할 예정입니다. 미래의 에너지 시장은 저탄소 발전원 중심의 구조전환을 향해 갈 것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정책 아래에서 신재생에너지의 안정성과 분산 전원의 확대, 스마트 미터를 통한 스마트 그리드 실현이 주요 이슈로 부상할 것입니다. 스마트 미터 시스템은 현대사회의 환경 문제에 혁신적인 대응책을 제시합니다. 자원관리의 효율성, 누수 및 이상 징후의 조기 감지, 에너지 효율성 증대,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 등 다양한 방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마트 미터 시스템의 도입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큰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로보에셋그리드는 이러한 기술의 발전과 혁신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의 기술, 그것은 단순히 숫자나 데이터를 넘어 각각의 생활의 품격과 가치를 더하는 것입니다. 로보에셋그리드는 오늘도 끊임없이 혁신하며 미래를 위한 준비를 멈추지 않습니다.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우리와 함께하는 여정. 로보에셋그리드가 함께하겠습니다.